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진리로 저희들을 먹이셔서 날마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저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 때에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사 쪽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한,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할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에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 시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사장에게는 비서가 있고 연예인에게는 매니저가 있어서 어, 기억해야 할 것을 어, 기억하도록 도와주고 또 스케줄을 관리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에게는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이 있어서 우리가 마땅히 기억해야 할 것을 기억하도록 도와주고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돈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신앙생활을 계속하다 보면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생각이 나지 않아서 어, 또 지속적으로 상기하지 않아서 우리가 실패하거나 넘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마귀가 우리를 정죄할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 죽어주셨다, 나는 그 반석 위에 선다는 사실을 가지고 맞서야 하는데 그게 생각이 나지 않으면 그만 변론하지 못하고 좌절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장래 심판하러 오셔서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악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사실을, 하는 사실이 생각이 나면 넉넉히 이길 수 있는데 그게 생각이 나지 않으면 분노를 다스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이 하나님을 닮는 자리에 이르는 것이다 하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성화를 위해 달려가지 못하고 땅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살이에 치이다 보면 말씀을 생각할 여유도 없고 그저 오늘 하루의 이 고생에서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당장의 눈앞의 이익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초대교회로 시절, 초대교회 시절로 돌아가서 주인에게 학대받는 그리스도인 노예를 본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에게는 매 순간이 고통스러운 시간이고 잠자는 시간 외에는 전혀 쉼을 누리지 못합니다. 어, 그에게 제일의 소원은 하루속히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쭉 공급해서 마침내 신의 성품인 사랑에까지 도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한다면, 그런 말씀을 듣는다면 그 말씀이 그의 삶 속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머물러 있겠습니까? 만일 이 노예가 자신에게 믿음 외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 나라에서 살 것을 소망하면서 오늘을 참고 주인에게 끝까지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여기서 어떻게든 이 고생을 벗어나는 것보다 고난을 참고 이렇게 힘들어도 죄짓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대부분은 그렇지 못합니다. 오늘이 바쁘고 정신없고 괴로우면 말씀이 마음속에 오래 머물러 있기 쉽지 않습니다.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살아도 우리는 기억하는 말씀보다 잊어버리는 말씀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괴로워서 성경 읽을 정신도 없고 눈도 흐리고 마음이 곤고한 상태에서는 그저 이 하루를 어떻게 편안하게 만들 것인가 하는 생각이 더 앞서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옛날처럼 문맹률도 높고 설교 들을 기회도 적고 티비나 라디오도 없고 오직 주일에 설교를 듣는 게 전부라면은 말씀을 매번 적실하게 상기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려면 하나님 나라의 사상이 우리의 머릿속을 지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면 하나님의 영광이 도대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게 우리 구체적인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말씀이 생각이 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같은 경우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진리의 말씀을 빼앗아 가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말씀을 듣지 못해 기갈이 아니라 찾아보면 들을, 들을 말씀은 넘쳐나는데 우리가 그 말씀들을 진지하게 간직하지 못해서 말씀의 기갈이 찾아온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너무나도 바쁘게 하고 정신없게 만들고 정보들을 쉴 새 없이 쏟아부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 속에 머물러 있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 우선순위라는 사실을 굳게 붙들지 못합니다. 물론 그게 중요하다는 것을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지금 내가 사는 게 이런데 예배도 겨우 나온다는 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향 조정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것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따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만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은 고난이 있더라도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바쁘고 힘들더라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우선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이 말씀으로 가득 차 있지 않으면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십이 절에서 너희가 이미 진리를 알고 있다. 그리고 그 위에 서 있다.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고 내가 하는 말을 너희가 모르는 바가 아니다. 그런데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잊어버리고 뒤로 물러나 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는 목적으로 이 편지를 쓴다고 합니다. 이른바 비서나 매니저처럼 기억하, 기억해야 할 것을 기억나게 해주고 스케줄을 관리해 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새벽부터 일어나 밤늦게까지 일에 치이다 잠이 드는 삶을 반복합니다. 기도할 정신도 없고 말, 말씀 읽을 정신도 없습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나 설교를 한번 들었는데 매일 말씀 읽고 기도하는 삶을 반복하라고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곤고한 삶에 하나님이 찾아와 안식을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괴롭고 바쁜 가-, 가운데서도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뭐 오래 가지는 못했지만 그 가운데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없이 사는 것보다 힘을 내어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젊었을 때, 시간 많을 때, 염려가 없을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한 몸을 바치겠다고 결단했던 나날들이 생각이 납니다. 진리를 아무리 우리가 마-, 알고 있어도 생각나게 하는 일이 이처럼 중요한 것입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다, 이 말을 모르는 신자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우리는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갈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다시 마음을 재정돈하며 살게 합니까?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다시 생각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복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십삼 절 말씀에서 자신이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최선을 다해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하는 일이 옳은 줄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베드로는 이제 곧 자신이 이 장막을 벗어나 예수님을 만나러 갈 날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로부터 자신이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지에 대해서 미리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 정황상 자신이 곧 순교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압니다. 그동안 날로 후패해가는 이 장막을 입고 복음을 위해 고난받고 참느라 수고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이제는 이 장막을 드디어 훨훨 벗어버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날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는 가면 그만이지만 남은 교회는 여전히 박해를 견뎌내야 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교회는 계속해서 전투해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편지를 쓰기로 결심합니다. 그 목적은 생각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믿고 그 나라에서 살 것을 소망하며 성화를 위한 싸움을 날마다 싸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복음 안에서 모든 구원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으라. 우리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만을 전심으로 따르며 싸운, 복음을 위해 싸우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베드로는 글로 무언가를 잘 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글을 남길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사도들이 떠난 후에라도 우리로 하여금 이 복음에 요긴한 것들을 항상 생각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만일 성경이 없이 우리가 구전으로 내려오는 복음을 듣고 그것을 붙들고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확실한 근거 위에 세워졌다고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현실의 고통에는 응답이 없는 듯한 하늘을 바라보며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고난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베드로 전서를 보면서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이 확실하기에 우리는 우리를 부르신 이의 뜻을 따라 고난 중에서도 담대히 선을 행하며 복음을 위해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하고 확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믿음이 우리의 온 인격에 흐르도록 끊임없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체화시켜야 합니다. 베드로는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을 살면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생각나게 하기 위해 편지를 썼습니다. 설교자들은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바라보도록 끊임없이 말씀을 상기시켜 주기 위해 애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일입니다.
또 날마다 성경을 읽고 이 말씀이, 말씀에 대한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성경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매 주마다 이미 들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을 반복해서 듣는 이유입니다. 듣고 잊어버렸다면 그것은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잊어버리지 않을 때까지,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서 우리의 손끝과 발끝에까지 나타날 때까지 우리는 이 말씀을 반복해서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 베드로 사도의 간절한 마음이 우리 각 사람에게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사역과 성경 읽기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난 가운데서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귀한 하나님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함으로써 은혜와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어, 참 어려운 세상 가운데 살고 고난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래도 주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도 마음에 간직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는 주일까지 계속되는 주일학교 겨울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당 이전 문제와 중직자 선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